안녕하세요. 소현TV. 제가 책상을 꾸며봤어요. 지금 잘 안 보이네, 이렇게. 지금 이렇게 봐서 모르겠지만 여기에 색연필도 이렇게 있고 어때요? 나름 멋지지 않나요? 곰돌이도 있고. 이게 자세히 보시면 뒷부분에 나 심심해 나가 적혀있어요. 여기에 막 휴지도 있고 색연필도 있고 사실 못 보신 것들도 있을 거예요. 여기에 돼지 저금통은 아니에요. 쓰레기통도 좀 많이 있어요. 네, 제가 할머니 집에 나만이 책상을 만들어본 거죠. 제가 만든 지 꽤 오래됐어요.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이제 나만이 책상에서 보는 나만이 많이 거죠? 네, 지금 소현TV 지금 귀여운 사진 다 해놨습니다. <coughs> 다 보였습니다. 이걸 넘기면 아, 귀엽죠? 다음 사진. 오, 곰돌이 천사. 네. 또 넘기면 이빨이 총총 있어요. <laughs> 좀 넘기면 다시 처음입니다. 네, 나중에 또 될 수도 있고요. 제가 지금 근데 지금 이게 테이프, 제가 이게 테이프인데 다 써버렸어요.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해주면 테이프를 공짜로 살 수도 있으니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네, 근데 저 딱히 그렇게 유명 유튜버가 아니라 가지고 별 볼 사람도 없긴 해요. 그러니까 귀요미 귀요미 말랑말랑 하네요. 말랑이요. 자, 나중에 얘로 슬라임 목욕하는 거 한번 찍어볼 수도 있어요. 자, 지금까지 영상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어요.
지금 이게 지금 테이프는 그 사이 난리가 났어요. 네, 지금 2월달이잖아요. 달력도 있어요. 캐릭터 달력인데 이게 달력에 근데 봐봐요. 2024년 캘린더인데 이게 흔한 남매 내용도 있고 뭐 흔한 남매도 있고 뭐 다른 거에 책 같은 거 홍보하면서 캘린더가 있는 거죠. 근데 저는 흔한 남매 제일 좋아해요. 그죠? 자, 흔한 남매 팬이에요. 흔한 남매 팬들도 구독해주세요. 왜냐하면 저도 흔한 남매 팬과 같이 똑같으니까요. 이 휴지는 좀 안 예쁘죠? 다음번에 색칠을 할까요? 색칠을 할까요? 만약에 5월 5일까지 100명이 넘는다면 색칠을 하겠습니다. 색칠하면 이상해질 것 같은데. 아무튼 그렇도록 하고, 근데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. 크크크. 근데 이런 말랑이 자르는 게 유행이던데 왜 말랑이 자르냐고. 자르면 뭐 흰색 뭐 나와요. 왜냐하면 제가 어떻게 하냐면 제가 다 터지기 싫어도 맨날 터트렸어요. 실수로. 자, 그냥 말랑이 입으 물어버리다 다 터트리고 말랑말랑 가지고 놀다 다 터트리고 진짜 그랬어요. 이거 할머니가 오늘 새로 산 휴지예요. 아, 네. 이런데 어떤 거 어떻게 뽑아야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. 그럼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네, 제가 좀 귀여우면 구독해주세요. 그리고 찰랑찰랑 스타일, 찰랑찰랑 스타일. 네, 혹시나 제 영상이 떠있다면 무조건 눌려서 일단 봐보세요. 좋으면 구독해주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